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이에요. 월요일 또 한 주를 시작하니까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또 의례적이고 상투적일 수 있는 또 아침이긴 해요. 어, 굳이 뭐 월요일 아침이 어째서 하지만은 또 어제 주말이 있었고, 어, 쉼이 있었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전반전이라고 하면 후반전, 뭐 이런 또 끝이라고 한다면은 시작, 이런 관점에서 그래도 지금까지는 못했어도 이번 주는 잘하자. 지난주는 좀, 아, 좀 피곤해서 또는 뭐 이래저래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했다면은 그걸 이번 주에는 만회하자라는 차원에서 이런 매점이, 휴식이 또는 주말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말 돼요?
네.
예, 그런 차원에서 저도 차 한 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잘해야지. 근데 잘한다는 게 어떤 건가? 좀 전에 여기 에로 배우 있죠? 저희 때, 뭐 제가 십 대 때는 고등학교 때 에로 배우 하면은 무릎과 무릎 사이가 아주 유명했어요. 어, 이런 에로 배우가 하는데 지금 하는 얘기가 아침마당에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이런 에로, 에로 역을 맡기는데 감독님이 혼난다고 그러잖아요. 왜 혼나냐? 나긋나긋하게 오빠 이래야 되는데 오빠 이러면은 애교가 돼요? 그래서 혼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 말은 제가 볼 때는 굳이 목소리가 애교적이지 않아도 어떻게 돼요? 모습만으로, 얼굴만으로, 표정만으로도 뭐예요? 애교가 되는 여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 그런데 어떤 부분에서는 완벽하게를 원해요. 상대는 또 나도 그렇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면 되는데 보여지는 그대로가 매력인데 우리는 너무 기대치가 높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 어제 이기원 동장님께서 저한테 특별히 전화까지 주셔가지고 오늘 아주 자, 핸섬하신 분을 모시고 갈 테니까 특별히 잘 봐달라고 신신당부하신 거 기억나세요? 어, 아세요?
예.
예, 특별히 저한테 우리 예, 아버님 오시면은, 그럼 선배님이면 제가 또 이기원 동장님도 제 아버님 뻘이고 하니까 아, 아버님, 예, 저도 뭐 제 아버지가 삼십칠 년생이시니까 제 아버지 위니까 다 아버님 해도 되지요?
예. 선배님이. 아니, 연령적으로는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인데 글쎄요, 저는 이제 자세를 보고 진단해요. 그러니까 우리 옆에 보시면 어때요? 어, 자세가 틀어져 있죠? 예, 휘어져 있어요. 어, 휘어져 있다는 의미는 조기에 앉았기 때문에 휘어져 있다라고 하지만은 우선은 보면은 오른쪽 옆구리가, 여기가 간이에요.
네.
오른쪽 옆구리가 많이 접혀 있어요. 여기보다 접혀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 몸이 또 이렇게 왼쪽으로 또 이렇게 누, 약간 누워져 있고, 이런 모습들이 아버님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고 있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이 자리에 점이 있어요. 네, 사무장님 갖고 오세요, 핸드폰. 여기 보면은 요 손바닥에 요 자리에 동그라미에 뭐가 있어요? 안에 점 있죠?
점. 예.
예, 뭐 찔렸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요 자리가 간 자리에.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뭐?
어렸을 때부터 뛰는 거예요, 그냥.
아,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손을 안 봐도 아버님이 여기가 접혀 있는 요 모습을 보고, 그 다음 여기에 또 김치 국물인지 뭐가 떨어뜨려졌어요. 여기, 아예 아침, 오늘 아침에 떨어뜨렸어요.
아침 먹느라고. 예.
예, 그러니까 오늘 남창규 한 오니까 원장님이 요거 보고, 아, 간 쪽을 신경을 쓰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눈썹도 보면은 여기는 펑퍼짐한데 여기는, 여기는 색깔이 좀 짙어요. 여기가 검버섯처럼. 그래서 여기가 또 간이면서 오른쪽 발목에 해당이 되셔. 그래서 아버님은 오른쪽 발목도 안 좋다. 그 다음 여기 보면은 타투 하셨죠? 여기가 또 간 자리예요. 간으로 가는 자율신경 자리. 그래서 여기도 또 간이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여기도 끓겼죠? 흉터. 끓긴 상처죠?
음.
여기도 간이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 우리 아버님은 간, 그 다음 요, 여기 점이 있는 거는 오른쪽 아랫배 맹장이나 오른쪽 사타구니에 해당이 돼. 그래서 오른쪽 다리 쪽이 하체 쪽이 뭔가 문제가 있고 장도 안 좋구나. 따, 딴 데도 많이 안 좋지만은 그래도 우선은 요게 제 눈에 보인다는 거지. 오늘, 오늘 첫날 뵌 아버님의 상황에서 봤을 때는.
예, 예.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좀 체경도 있고 좀 잘 붓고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콩팥이요. 신장 쪽도 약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어, 원장님 간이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딴 데는 멀쩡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간만 유별나게 안 좋다 이게 아니고 다 안 좋지만은 그래도 굳이 흠을 잡자면은 간이 가장 그렇다. 아셨어요?
예.
예, 그럼 여쭤볼게요. 어디가 불편해 오셨어요?
다리가 아프고,
어느 쪽 다리?
무릎,
어느 쪽 무릎?
왼쪽 무릎.
예.
자, 그러면은 저는 오른쪽 다리가 안 좋고 간은 오른쪽 팔 다리를 집이.
오른쪽 다리는 수술했어요.
아, 벌써 했구나.
응.
아, 그럼 제가 저, 저를 또 면피가 되네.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틀린 건 아니죠? 네. 그럼 어디가 더 안 좋은 거예요?
지금이요?
왼쪽이 안 좋은 거예요? 오른쪽이 안 좋은 거예요?
해가지고.
아버님은 지금, 지금 여기 아프니까 여기 안 좋다고 하지만은 오른쪽 무릎을 수술을 벌써 했잖아.
예.
그 말은 어디가 안 좋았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안 좋았다는 거지.
음.
근데 이제 여기는 수술해서 안 아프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돼요? 이 수술한 자리를 대신해서 왼쪽 다리를 또 혹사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는 왼쪽 무릎도 아픈 거지. 그럼 이제 왼쪽 무릎 아픈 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왜 제가 오른쪽도 안 좋고 왼쪽도 안 좋고 다 안 좋다라고 얘기해야 되지만 안 하느냐? 처음 오신 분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면요, 믿음이 안 가요. 그런 얘기는 나도 하겠다고 하거든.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여기 점 있잖아요. 이제 여기 검버섯은 오른쪽, 여기가 무릎이에요. 오른쪽 무릎 아래고, 눈썹도 잘 가세요. 이 백호가 이게, 아니, 눈썹이 긴 게 있어. 요 긴, 눈썹이 긴 요 자리가 뭐예요? 무릎이에요. 저도 그런데. 그래서 아버님이 눈썹이 이렇게 긴 부위가 무릎이고 검버섯이 있는 게 발목이에요. 여기도 딱 보면은 요 자리가 퍼퍼짐하게 검버섯이 있으면서 하는 것은 왼쪽 무릎 밑으로 다리 쪽으로도 순환이 잘 안 된다. 이게 양쪽 다 안 좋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여기 나타나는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양쪽 무릎이나 다리가 다 안 좋지만은 오른쪽이 좀 더 원인이다. 그래서 오른쪽도 치료해야 된다는 거지. 아버님이 왼쪽 무릎이 아프다 하더라도
아니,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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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이 없어, 또.
어?
발바닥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어느 쪽 발바닥이?
발바닥이 자꾸 아파요.
그래서 발바닥 아픈 게 무릎하고도 관련 있고 그런 거예요.
음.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요.
예, 그게 혈액순환이라고 하지만은 허리 때문에 그래요.
예.
허리, 무릎, 허리하고 무릎.
허리?
또 딴 데.
허리나, 허리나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안 아프면 괜찮다 하지만은 안 아파도 거기가 원인이다.
원나, 원인.
예, 또 딴 데 불편.
딴 데는 뭐, 옛날에 여기 와사 쪽에 와서 한번.
왼쪽으로 왔었고.
예.
양약 드시는 거 있으세요?
양약이요?
예.
양약 있죠.
뭐 먹어요?
혈압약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당?
예.
당.
당뇨,
어. 그 다음에 전립선.
전립선.
예, 그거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봐드릴게요. 그럼 침은 어디에 놓습니까? 뭐 지금 여기 제가 동그라미 친 데 놓는 거지. 또 내지는 지금 이런 자리에다 놔도 되고, 어, 침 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단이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올린 동영상에도 무릎이 안 좋을 때 어디에 침 놓는 거는 다 나오니까 기본적으로 양쪽 무릎 치료하고 발목 치료하고 허리 치료하고 간 치료하고 신장을 치료해주면 된다.
또 모셔서 또 제가 봐드릴게요.
예.
예. 그럼 원장님 그거밖에 이상은 없어요. 딴 데도 이상 있지만은 우선은 시작은 이렇게 나가자. 반찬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돼요? 뭐 먹어, 어디부터 숟가락 대야 될지 몰라요. 그러면 우선 눈에 보이는 거, 어, 밥부터 먹고 국 먹고 그 다음에 또 손에 가는 반찬 하나씩 먹어가면 되는 거지 뭐. 그런 차원에서 매일 오실 수 있으면 당분간 매일 오시고,
매일 뭐 하루만큼
그럼 우선은 매일 오기 힘들면 하루 건너서 오시고, 그럼 그렇게 하자고요. 예, 제가 잘 봐드렸어요.
일반적으로 매일 매일 오시고.
올 수 있으면 매일 오는 게 제일 좋아요. 이왕이면 초기에는. 그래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